가율 안녕. 오늘 우리 어디 가, 아빠랑?
예뻐해자.
에버랜드 가지. 동물도 보고 재밌는 것도 하고 놀, 악어도 있을까?
아이고. 어.
가서 재밌게 놀고 오자. 아빠랑 둘이. 뱀! 가율이 안 무섭겠어? 알겠어. 재밌게 놀고 오자.
아.
출발! 자, 에버랜드 도착.
오타.
와, 에버랜드다.
했어.
팬더? 팬더 할 거야? 뭐 하고 싶어? 토끼 할 거야? 팬더 할 거야? 토끼? 토끼 살까?
어, 팬더.
<laughs> 가율아 일로 와. 깡총.
아탕. 아탕.
<laughs>
아탕. 해보여줘.
어, 에버랜드야 여기. 우와. 아빠도 줘. 아. 음, 맛있네. 아기가 주니까 더 맛있네. <laughs> 원숭이한테 원숭이 보여줘. 어떻게 하는지. <laughs> 원숭아! <laughs> 원숭이 저기 저기 위에도 애기 원숭이 있다. 가율아. 보여? 엄마 원숭이, 애기 원숭이 있다.
뭐야?
이제 다른 동물들 보러 갈까? 다른 동물들 보러 가자.
리야,
토끼? 토끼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되는데.
페이스 페인팅이다.
어, 아빠 손 잡아. 어? 어? 안아줘? 오.
이거 바보 안고
어? 뭐라고?
이거 봐봐.
비누방울? 비누방울 여기서 말고 집에 가서 하자. 어? 여기는 동물 친구들도 보고 해야 돼서 비누방울 나중에 하자.
아청, 아청.
깡총, 깡총. 가율 토끼 머리띠 했지?
나의 토끼야.
나는 토끼야. <laughs>
오빠도 있어.
오빠?
어, 어.
오빠 토끼야? <laughs> 언니 토끼랑 오빠 토끼야?
언니 오기. 어.
우와. 어, 여기 새 있대.
이거대.
짹짹 있대, 짹짹.
뭐지?
여기. 가율아, 걸어보자. 짹짹 보러 가자. 가보자. 가율아, 저기에 새 있잖아, 새. 하얀색 새. 보여? 저 위에?
어.
헉, 보여? 우와.
떼기야, 안녕.
다른 것도 보러 가자. 무슨 새가 있을까, 가율아? <laughs> 토끼? 토끼가 그렇게 보고 있... 우와, 핑크색 새다, 가율아. 핑크색 새. 핑크색 새다, 그치? 우와.
아니, 아니.
가율아, 핑크색 새다, 그치? 가율아, 이쪽으로 더 와봐. 응, 여기서 봐, 여기서. 어. 핑크색 새다, 그치?
이만큼 있다.
우와, 그만큼 있어?
응.
많다, 그치? 이야, 핑크색 새 많다. 이제 또 다른 새 보러 갈까?
응.
짜잔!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우와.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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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가까이 가서 보기만 해. 어, 새. 오, 살아있어. 어, 여기 살아있는 새야. 이거 파란색, 블루. 블루 새. 그치?
응.
왜 나가? 왜 나가? 왜, 왜 급하게 나가? 너 무섭지? 어. <laughs> 무섭지, 너. 어휴, 바보. <laughs> 여기 이제, 어흥 있어, 어흥. 호랑이.
어우,
어, 어흥 호랑이가 있어, 여기.
어우, 어우,
음, 어흥 호랑이 있어. 가볼까? 호랑이 온다, 호랑이 온다, 가라. 우와. 바로 호랑이다. 우와, 호랑이다, 호랑이다. 바로 호랑이 왔어. <laughs> 갔네, 호랑이 갔네, 그치?
아, 갔네.
저기 호랑이는 코 자나봐, 그치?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힘들어, 힘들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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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온다, 온다, 호랑이 온다, 호랑이 온다. 호랑이 온다, 호랑이 온다, 호랑이 온다. 이야, 호랑이 되게 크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와, 크다, 그치? 이제 또 딴 거 보러 갈까? 호랑이 이제 다 왔어. 가율아, 이거 밥 먹, 밥 먹고, 코 잠깐 자고 또 놀자. 알겠지?